롯데마트, CJ, 풀무원, 대상, 지금 밀키트 시장에 지금 대기업들도 눈뜨고 여기에다가 RMR이라고 하는 것까지도 딱 출시했지 않냐.
이 집에는 이 소세지 요게 참 맛있어.
이것도 다 만들어 놓은 거 받아가 쓸 거라 아마.
이 집에서 만드는 거 아이가?
요즘에 간편식이 얼마나 핫한데. 작년에 행정안전부에서 조사를 해봤는데 말이야, 전체 인구의 40%가 1인 가구란다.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지. 게다가 요새 외식비가 얼마나 비싸니. 지난달에 한국소비자원에서 조사를 했는데 삼겹살 200g이 평균 18,000원. 4인 가구가 밖에 나와가지고 삼겹살을 배불리 먹으면 10만원은 그냥 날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 찾는다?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편식을 찾는다. 이 간편식을 우리는 HMR이라 그러거든. 이 HMR이 뭐게?
니네 모르는 거 알고 물어보지.
Home Meal Replacement, 가정 간편식.
아, 홈메이드가 아니었네.
한편으로는 밀키트라고 하는 말도 혼용이 돼서 막 쓰이고 있어. HMR은 뭐냐면 요리까지 막 해가지고 나온 음식이란 말이야. 소비자들은 데우거나 레인지에 돌려서 먹기만 하면 되는 그거를 HMR이라고 하고, 밀키트는 당연히 재료들이 싹 다 손질돼서 나오고 소스도 같이 끼워주고, 소비자는 조리법대로 기름 붓고 면 삶아가지고 부어서 먹거나 약간의 요리만 해서 먹는 거, 이게 밀키트라는 말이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작년 걸 조사를 해봤는데 HMR은 작년 기준으로 시장 규모가 한 4조 1천, 밀키트는 3천억 정도, 두 개 합하면 4조 4천억 규모의 시장이 딱 형성이 돼 있었는데 올해는 요 두 개 합한 시장이 5조는 넘어간다 이런 말을 하고 있거든. 특히나 밀키트 특징이 뭐냐면 시장 침투율이 10%나 된단다. 전체 소비자 중에 밀키트를 10명 중 1명이 경험해봤다 이 말인데, 즉석밥 있지, 그게 출시된 지 20년 됐는데 그거 시장 침투율이 35%인 거라. 근데 밀키트 시장 그 짧은 시간에 10%를 치고 딱 올라왔다 이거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시장 상황을 예측할 수 있는 도움되는 설문조사가 하나 있거든. 작년에 한국외식산업경영연구원에서 설문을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가정 간편식이 외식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44%는 대체할 수 있다. 30%대는 보통이다. 외식산업 대체 못한다. 4.9%밖에 안 되는 거야.
업주네.
<laughs> 이 밀키트의 핵심은 뭐냐? 고유한 레시피를 갖고 있는 걸 얼마나 빨리 확보를 하느냐, 이걸 가지고 얼마나 빨리 제품화해서 내보냈느냐가 성패를 좌우하는데, 밀키트 시장 1위가 프레시지라고 하는 회사인데 말이야. 프레시지에서 박막례 할머니 비빔국수를 레시피를 받아가지고 밀키트로 만들어서 팔았는데 말이야, 라이브 방송에서 1분 만에 2만 개가 그냥 완판됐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시장이 커지고 있으니까 대기업이라고 그만 있겠나? 롯데호텔 고급지잖아. 롯데호텔 1979라고 하는 브랜드를 딱 내놓은 거야. 밀키트 브랜드를. 허브 양갈비를 파는데 다 준비가 다 돼 있어. 그 설명서 보면서 기름 붓고 양갈비. 신라 호텔은 가만히 있나? 신라 다이닝 앳 홈 3종 세트 내면서 뭐 떡갈비라든지 스테이크를 밀키트로 해가지고 딱딱딱 판매하고 있다 이 말이지. 여기서 그치는 거 아니야. 강원랜드로 유명한 하이원 리조트하고 프레시지가 발빠르게 딱 손을 잡아가지고 밀키트 브랜드를 딱 출시를 하고, 이 밀키트 상품을 딱 사게 되면 하이원 리조트 할인권 같은 것도 딱 들어있고, 그뿐만 아니야. 롯데마트, CJ, 풀무원, 대상, 지금 밀키트 시장에 지금 대기업들도 눈뜨고 야, 여기에다가 RMR이라고 하는 것까지도 딱 출시했지 않냐.
뭐 랜덤 뭐 이런.
R이 레스토랑. 지중해 가면 유명한 식당 또는 유명한 셰프들이 하는 음식들 있잖아.
아.
근데 그 보러 가려면 예약을 한 달 전에 해야 되고 값도 비싸고, 그 사람들의 레시피 그대로 집에서 먹을 수 있게끔, 이게 RMR 아이가.
그 제주도에 보면 정호영 셰프가 그 우동집 하거든.
우동.
근데 그거 마켓컬리에 팔거든. 냉동으로 해가
이 잘 나가는 시장에 달리는 말에 채찍질하는 그런 일이 생겨버린 거야. 식약청에서 9월 30일자 행정예고를 보면 이런 게 있다. 냉동식품의 해동 유통 및 범위 확대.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은 냉동식품을 만드는 데서 냉동을 해가지고 딱 판매를 하게 되면 냉동식품만 판매를 해야 되는 거야. 여기에다가 냉장식품을 얹거나 뭐 실온에 있는 상품을 얹어 팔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불편함이 생기느냐? 내가 냉동 부대찌개를 먹고 싶어. 사리가 들어가야죠.
살이 들어가야지.
지금 상황에서는 이 두 개를 묶어서 팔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지금 식약청에서 발표한 그거에 따르면 앞으로는 만드는 데서 냉동으로 만들어가지고 배포를 하더라도 파는 데서 녹여서 냉장으로 해가지고 팔 수도 있고, 실온의 제품도 같이 세트로도 팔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 말인 거지. 그리고 이 밀키트나 HMR 시장에 또 다른 문제점이 하나 있긴 한데, 환경에 관한 거. 집에서 밀키트 가지고 밥을 다 먹고 딱 돌아보면 포장지가 많아.
설거지거리보다 포장지가 더 많아.
각 재료별로 다 포장을 해 있기 때문에 환경오염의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거든. 그래서 요즘에 식품업계에서는 HIVE라고 하는 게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또 우리 방시혁 대표님 또 야 여기까지 진출하시나 또.
그거 아니고 HMR, ICT, 빅데이터, 정보통신 이걸 이용한단 말이야. 비건 ESG, 환경과 사회를 생각하는 그런 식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로 HIVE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이런 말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 한국 시장은 말이야, 이런 주변의 제반 여건들이 갖춰지고 그 다음에 이걸 화두로 경쟁력 있는 상품을 만들어내다 보면 이 시장은 지금보다는 더 커질 확률이 높다.
아이 근데 음식이라는 게 이 손맛도 좀 들어가야 되고 정성도 들어가야 되고. 근데 재수 씨는 음식 좀 하나?
밀키트가 훨씬 맛있다.